다 함께 사도신경하심으로 2023년 8월 23일 수요일 온라인 아침 기도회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57장 찬송하시겠습니다.
마음에 가득한 의심을 깨치고 지극히 화평한 마음으로 찬송을 부름은 어린 양 예수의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속죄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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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예수 내 죄를 속했네. 할렐루야 소리를 합하여 함께 찬송하세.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금이나 은같이 없어질 보배로 속죄함 받은 것 아니요 거룩한 하나님 어린 양 예수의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속죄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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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예수 내 죄를 속했네. 할렐루야 소리를 합하여 함께 찬송하세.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나 같은 죄인이 용서함 받아서 주 앞에 옳다함 얻음은 확실히 믿기는 어린 양 예수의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속죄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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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예수 내 죄를 속했네. 할렐루야 소리를 합하여 함께 찬송하세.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거룩한 천국에 올라간 후에도 넘치는 은혜의 찬송을 기쁘게 부름은 어린 양 예수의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속죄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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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죄함. 주 예수 내 죄를 속했네. 할렐루야 소리를 합하여 함께 찬송하세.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난밤에도 단잠을 재워주시고 또 주님께서 오늘도 새로운 하루를 허락하시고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인도하시는 새 생명의 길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은총 내려주심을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주실 은혜를 기대하면서 하나님 오늘도 주님이 베푸시는 말씀을 이 시간 받길 원합니다. 말씀을 받고 오늘 하루를 시작할 때 말씀을 통해서 하늘의 은혜로만 저희 심령 가운데 충만하게 채워주셔서 어떤 유혹에도 흔들리지 아니하고 오직 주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이끄신 대로만 순종하며 나감으로 말미암아 주님과 온전히 동행하는 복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은총 내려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 이 시간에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은 구약성경 예레미야 10장 1절부터 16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자, 화면을 보시면서 예레미야 10장 1절부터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이스라엘 집이여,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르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여러 나라의 길을 배우지 말라. 이방 사람들은 하늘의 징조를 두려워하거니와 너희는 그것을 두려워하지 말라. 여러 나라의 풍습은 헛된 것이니 삼림에서 벤 나무요 기술공의 두 손이 도끼로 만든 것이라. 그들이 은과 금으로 그것을 꾸미고 못과 장도리로 그것을 든든히 하여 흔들리지 않게 하나니 그것이 둥근 기둥 같아서 말도 못하며 걸어다니지도 못하므로 사람이 메어야 하느니라. 그것이 그들에게 화를 주거나 복을 주지 못하나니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라 하셨느니라. 여호와여, 주와 같은 이 없나이다. 주는 크시니 주의 이름이 그 권능으로 말미암아 크시니이다. 이방 사람들이 왕이시여 주를 경외하지 아니할 자가 누구리이까? 이는 주께 당연한 일이라. 여러 나라와 여러 왕국들이 지혜로운 자들 가운데 주와 같은 이가 없음이니이다. 그들은 다 무지하고 어리석은 것이니 우상의 가르침은 나무뿐이라. 다시스에서 가져온 은박과 우바스에서 가져온 금으로 꾸미되 기술공과 은장색의 손으로 만들었고 청색 자색 옷을 입었나니 이는 정교한 솜씨로 만든 것이거니와 오직 여호와는 참 하나님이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이시요 영원한 왕이시라. 그 진노하심에 땅이 진동하며 그 분노하심을 이방이 능히 당하지 못하느니라. 너희는 이같이 그들에게 이르기를 천지를 짓지 아니한 신들은 땅 위에서 이 하늘 아래에서 망하리라 하라. 여호와께서 그의 권능으로 땅을 지으셨고 그의 지혜로 세계를 세우셨고 그의 명철로 하늘을 펴셨으며 그가 목소리를 내신즉 하늘에 많은 물이 생기나니 그는 땅 끝에서 구름이 오르게 하시며 비를 위하여 번개치게 하시며 그 곳간에서 바람을 내시거늘 사람마다 어리석고 무식하도다. 은장이마다 자기의 조각한 신상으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하나니 이는 그가 부어 만든 우상은 거짓 것이요 그 속에 생기가 없음이라.
그것들은 헛것이요 망령되이 만든 것인즉 징벌하실 때에 멸망할 것이나 야곱의 분깃은 이같지 아니하시니 그는 만물의 조성자요 이스라엘은 그의 기업의 지파라. 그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시니라. 아멘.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가장 큰 복은 무엇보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함께한다는 것은 말씀과 함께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말씀이 이끄는 대로 따르는 삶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이고, 이것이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베푸시는 가장 큰 복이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늘 우리를 말씀이라는 막대기로 인도하시기 때문입니다. 자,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이 저와 여러분이 영혼의 심겨짐으로 말미암아 늘 말씀이 이끄는 대로 사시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의미는요, 여호와 하나님만을 위해 존재하는 백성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그와 맺은 언약 관계 가운데 살아가는 백성이라는 의미입니다. 또한 이것은 어떻게 보면 이 땅의 모든 사람들 중에서 이스라엘 백성들만 누릴 수 있는 최고의 특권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땅의 모든 것의 주인 되신 하나님이 보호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런 특권이 계속 유지되기 위해서는요, 하나님의 정하신 조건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누구신지, 그리고 하나님의 어떤 분인지, 또 하나님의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말씀을 통해서 바르게 깨닫고 사는 겁니다. 이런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잘못되었을 때 범하게 되는 죄악이 바로 우상숭배의 죄악입니다. 여러분, 우상숭배는요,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파괴하는 행위입니다. 그리고 우상숭배를 하게 되면 어떤 삶을 살게 될까요? 하나님 이외의 것들을 의지해서 하나님 보시기에 사악한 일들을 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2절 중반절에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여러 나라의 길을 배우지 말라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2절 하반절에도 보면 뭐라고 합니까? 이방 사람들은 하늘의 징조를 두려워하거니와 너희는 그것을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 구절에 나오는 하늘의 징조는요, 해와 달과 별의 움직임을 뜻합니다. 그러니까 개기일식 같은 현상이 당시에도 간혹 하늘에 나타났는데 당시는 천체 물리학적인 지식이 없었던 시대 아니었습니까? 그래서 개기일식 현상이 나타나서 대낮에 갑자기 온 땅에 캄캄함이 임하면 신이 노했다고 생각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지구가 자전하면서 별자리가 계속해서 움직이잖아요. 그리고 또 별자리를 가만히 보면 어떤 특별한 동물 모양, 사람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쌍둥이 자리, 전갈자리, 사자자리 이렇게 불렀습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 있는 별들의 움직임을 보면 사람들의 운명도 예측할 수 있다고 여겼습니다. 그래서 점성술이 발달했습니다. 심지어 하늘의 별이 민족의 역사와 인간의 운명에 영향을 미친다고 믿기도 했습니다. 천체가 신들의 세계에 속했기에 별의 운행을 잘 관찰하면 신들의 의지와 결정을 알아낼 수 있다고 믿었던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이 지으신 천체의 운행이 사람들의 운명이나 행운을 바꾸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자연의 질서를 따라 운행되는 겁니다. 그리고 사람들의 인생도 하나님의 섭리에 따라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이것을 통해 하나님께서 진정한 통치자가 되심을 증거하는 겁니다. 그래서 2절 하반절에서 하나님은 하늘의 징조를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3절에서도 그런 풍습은 헛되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왜 이렇게 말씀하실까요? 이런 헛된 것에 미혹되면 사람들은 나무를 베어서 그 나무를 가지고 자기 손으로 만든 것을 가지고 신이라고 숭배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4절 말씀에 보면 어떻게까지 하게 된다고 하고 있습니까? 그들이 은과 금으로 그것을 꾸미고 라고 합니다. 무슨 이야기입니까? 그 나무 토막에 은과 금을 입힌다는 겁니다. 그리고 4절 하반절에 보면 그것이 넘어지지 않게 단단히 못질을 한다라고 합니다. 또한 5절에 보니까 이것들이 실체를 하나님께서 낱낱이 밝히십니다. 그것들은 말도 못하고 걸어다니지도 못하는 존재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에게 화를 주거나 복을 주지 못하는 존재라는 겁니다. 반면에 하나님은 어떤 분이라고 하고 있습니까? 7절 말씀에 보니까 왕이라고 하십니다. 특히 이방 사람들이 왕이기까지 하신 만왕의 왕이라고 하십니다. 그래서 주와 같은 이 없나이다 라고 반복해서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10절 말씀에도 보니까 영원한 왕이신 살아계신 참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우상은 헛된 것이지만 여호와는 우리가 신뢰할 수 있는 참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면 우상은 사람들의 손에 의존하는 죽은 나무 토막에 불과하지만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만물이 하나님께 의존해서 살아갑니다. 그리고 우상은 사람이 청색 자색 옷을 입혀줘 왕으로 받들지만 사람들이 만들어낸 가짜 왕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영원한 왕으로 처음부터 모든 민족을 변함없이 통치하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또 우상은 흔들리지 않도록 사람들이 고정해줘야 하는 존재이지만 반면에 10절 하반절에 보니까 하나님은 어떤 분이라고 하고 있습니까? 진노로 땅을 뒤흔드실 수 있는 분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14절에 보면 우상을 만들어 숭배하는 사람들은 그 우상과 함께 멸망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합니다. 반면에 16절에 보니까 야곱의 분깃은 이같이 아니하시니 라고 하시는데, 여러분 여기 야곱의 분깃은요 하나님을 뜻하거든요. 하나님은 영원토록 살아계시는 분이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멸망할 우상을 숭배할 생각을 하지 말고 영원히 살아계시는 하나님만 섬기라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사람들이 왜 우상을 숭배할까요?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우상의 화려한 모습 그리고 웅장한 모습은 눈에 잘 보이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이처럼 눈에 보이는 우상을 숭배하면 뭔가 자기에게 유익이 있을 것 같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날 화려한 모습으로 우리를 유혹하는 우상은 무엇입니까? 이 세상을 지으시고 다스리시는 참 신 되시는 여호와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도록 우리의 눈길과 우리의 발을 붙잡고 있는 그 우상은 무엇이냐는 겁니다.
그것이 어떤 종류의 것이든지 우리에게 어떤 즐거움과 쾌락을 주는 것이든지 상관없습니다. 단지 그것들은요, 하나님의 진노하심 앞에 먼지처럼 사라질 것들에 불과하다는 사실을 기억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은 우리에게는 우리를 붙드시고 우리가 의지할 만한 분은 하나님밖에 없다는 것을 꼭 기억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다스리기에 합당하신 분은 하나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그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도록 유혹하는 우상들이 있다면 그 우상들이 어떠한 것이든지 어떠한 종류이든지 철저하게 십자가에 못 박아버리고 하나님만을 인정하고 하나님만을 신뢰하며 온전히 주님의 말씀 따라 살아가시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세상의 헛된 우상들 속에 미혹되어서 그것에 집착하며 살아갔던 부분이 있었다면 하나님 용서하여 주옵소서. 오직 하나님만이 참신이시고 참으로 인정하며 의지할 수 있는 유일한 분이 오직 하나님뿐이심을 기억하며 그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인도하시는 길로만 따라 나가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간절히 기도하는 이 새벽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자, 계속해서 기도할 것은 오늘 수요 예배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또 후반기 사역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고 모든 공예배가 회복되도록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유초등부, 중고등부, 청년부를 위해서 남녀전도회와 각 구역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고 또 많은 환우들이 있습니다. 환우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군 복무 중인 유호성 형제를 위해서 취업을 앞둔 우리 청년들과 해외에 있는 이세훈 형제 그리고 선교사님들 가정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고 우리 교회 앞날을 위해서 저와 여러분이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을 놓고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